자, 안녕하세요. Talgom입니다. 유타가 등장하고 많은 분들이 아직도 리세마라를 하고 계실 텐데요. 이게 은근히가 아니라 그냥 잘 안 나옵니다. 예, 확률이 미쳤습니다. 보시면 유타가 나올 확률이 0.7%인데, 그러니까 이게 이론적으로만 보자면 SR 나오기 전에 살짝만 그냥 <laughs> 옆으로 스쳐나가면 유타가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0.7% 뚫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아니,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3마리씩 뜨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제발 이거는 주작이라고 해줘. 진짜로. 자, 그래서 오늘은 아직도 유타를 못 얻으신 분들을 위한 소소한 유타를 소지하고 있는 리세마라 덱 나눔을 몇 개 해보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 끝부분에 알려드릴 테니 스킵하지 마시고 일단 나눔 덱부터 모두 보신 뒤에 원하신다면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덱이고, 자, 유타 보유 중이고, 그 다음에 서브딜러 노바라 보유 중입니다. 그 다음에 야가랑 나나미는 없어 보이고, 모모, 그 다음에 유키, R등급인 토게. 자, 요렇게 캐릭터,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SSR 나나미 켄토까지 보유 중입니다. 자, 캐릭터는 일단 요렇게 되어 있고, 전제는 마음이 통하는 자매 요거 하나 있고 1tier죠. 그 다음에 방어 쪽으로 좋은 언젠가의 소원 요렇게 보유 중이고, 네, 전제는 요렇게 두 개 있고, 뽑기 가보시면은 SSR 캐릭터 확정 뽑기, 네, 요것도 있습니다. 회주는 10,000개. 이게 첫 번째 계정입니다. 자, 이게 두 번째 덱인데 마찬가지로 유타 보유 중이고, 그 다음에 토도 아오이 SSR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야가 있습니다. 그리고 R등급인 유키랑 토게 보유 중이고, 전제를 가보시면 얘는 전제가 뭐 좋은 게 없네요. 네, 전제는 별로 좋은 게 없고, 뽑기 가면은 마찬가지로, 자, 여기 SSR 캐릭터 확정 뽑기 있고, 회주는 9,500개 보유 중인 덱입니다. 자, 요게 두 번째 계정입니다.
자, 세 번째 덱이고, 자, 여기 유타, 그 다음에 여기도 노바라 서브딜러 보유 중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유키가 없고 알토게밖에 없죠. 그리고 뭐 버프류도 안 보이는 것 같고, 자, 캐릭터는 일단 이렇게 보이고, 잔재 요거 아까 보셨던 것처럼 언젠가의 소원 요거 하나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없고, 자, 뽑기 가보시면은 SSR 캐릭터 확정 뽑기 하나 보유 중이고, 요거는 회주 9500개입니다. 자, 이게 세 번째 계정입니다. 자, 요게 네 번째 덱이고, 자, 유타, 그 다음에 요거는 판다가 있네요. SSR 판다. 그 다음에 유키랑 토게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잔재로 가보시면, 오, 어른들의 휴식 요거 1tier죠. 요거랑, 오, 일심동체. 야, 이것도 아주 좋은 1tier입니다. 잔재는 요렇게 보여중이고, 뽑기권 가보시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SSR 캐릭터 확정 뽑기권 하나 있고, 회주는 마찬가지로 9500개입니다. 자, 이게 네 번째 계정입니다. 자, 이게 마지막 덱이고, 마찬가지로 유타, 여기도 노바라, 그리고 유키, 토게, 뭐 요렇게 보여주신 것 같고, 잔재는 규격에, 이야, 이거 뭐 거의 국가권력급이죠. 이거 있고, 마찬가지로 마음이 통하는 자매 1tier. 이야, 일심동체. 이야, 국가권력급이 여기 두 개 있네요. 자, 잔재는 이렇게 보여주이고, 뽑기 가보시면은 SSR 캐릭터 확정 뽑기까지 있고, 이거는 회주 3000개입니다. 자, 이게 마지막 다섯 번째 계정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참여 방법인데요. 관련 내용은 제가 고정 댓글에 자세히 적어 놓을 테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반응이 좋으면 2차 나눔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